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국선기시공의 조동현입니다. 오늘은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의 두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세로토닌은 행복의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뇌에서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그 작용 때문에 세로토닌의 다른 어떤 그 작용은 간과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그런 그 명상, 어떤 수련적인 어떤 그런 단체 내지는 강연, 그런 곳들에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 이 호르몬에 대한 어떤 또 뇌에서 작용되어지는 어떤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너무 지나치게 한쪽으로만 편중된 어떤 그런 작용들만 설명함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그런 부작용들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국선도 단전행공의 효과라는 그런 측면, 그런 원리와 이 호르몬의 어떤 작용을 조금 연결해서 국선도 단전행공을 좀 심도 있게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국선도 단전행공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참으로 정교하고 치밀하게 시스템적으로 편성되어 있는 것을 하면 할수록 감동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많은 분들이 좀 같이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측면에서 참 그 유튜브상의 국선기시공이라는 채널을 통해서 제 나름대로 프리한 국선도 단전 행공 원리를 국선기시공이라는 이름으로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제가 너무 조금 거칠게 설명해서 그런지 그렇게 조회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꾸준하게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편 정도로 올리는 어떤 그런 그 열정은 이런 국선도 단전 행공 원리의 어떤 그 감동적인 어떤 그런 곳에서 나오는 열정이 아닌가 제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 호르몬에 대한 것을 조금 언급을 하면서, 그리고 이런 호르몬들의 어떤 그 양면성, 어떤 이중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조금 살펴보고, 이런 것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국선도 단전 행공이란 것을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이 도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호르몬들입니다. 뭐 이 외에도 뭐 한 50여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뭐 다른 것들은 잘 모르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여기에 지금 이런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이거는 뭐 익히 다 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파민, 세로토닌, 엔돌핀, 옥시토신, 다이돌핀 이런 것들 중에서 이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세로토닌, 옥시토신, 다이돌핀 중에 이 세로토닌이 되겠습니다. 이 세로토닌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같은 어떤 그런 작용을 한다고 가장 언급을 많이 하고 있는 저 행복의 호르몬이다 해서 명상을 하는 그런 효과, 명상을 하면은 이렇게 세로토닌이 행복, 명상을 하면 이렇게 행복, 안정, 감사 이런 것들 정신적인 어떤 그런 작용에 의해서 분비가 된다는 뇌에서 세로토닌 호르몬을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반대로 이게 멜라토닌은 밤에 나오는 그런 호르몬이 되겠고요. 세로토닌은 이제 햇볕을 쬐고 있을 때 또 이런 명상과 같은 어떤 자연 환경 좋은데 이렇게 안정적인 어떤 그런 것을 하고 있을 때 이제 분비된다는 그런 호르몬이 이제 세로토닌인데, 또 이제 다른 것도 엔돌핀도 있고요. 이게 진통 모르핀이라고 해서 한 100배, 진통 모르핀의 100배 정도의 어떤 효과가 있다는 것이 엔돌핀. 그다음에 마라톤을 하면은 한 30분 정도 뛰고 나면은 저절로 되어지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냥 힘 안 들이고 뭐 저절로 뛰어지는 것 같다 하는 그런 느낌. 그것을 일러서 runner's high라고 한다고 하는군요. 우리 국선도 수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 쭉 행공을 하고 길을 계속 돌리다 보면 저절로 돌아가는 듯한 그런 자연스럽게 그런 그 기운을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그런 때가 아마 이 마라토너들이 느끼는 runner's high와 같은 어떤 그런 그 심리적인 상태, 작용이 아닌가 싶거든요. 그럴 때 마치 엔돌핀이 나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옥시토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과 도덕, 신뢰, 사회적 유대감, 뭐 이런 것들이, 이런 감정이 느껴질 때 옥시토신이 나온다 라고 하는데, 이제 주로 마사지와 같은 우리 국선도 수기압법과 같은 그런 것들을 받고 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호르몬이다 라고 이제 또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다이돌핀이라고 하는 것은 즉 깨달은 감동, 이고레스 같은 어떤 그 사고가 끊어진 어떤 그런 경지에서 나오는 어떤 엄청난 그런 감동, 우리가 이제 수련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이 왔을 때 무릎을 치면서 희열에 겨울 때 온몸이 소름이 돋는 듯한 어떤 그런 감동적인 어떤 그런 상태에서 나오는 것이 이제 다이돌핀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수련 중에 어떤 그 깨달음, 유레카 했을 때 어떤 그러고 올 수 있는 그런 상태에서 나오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그러는데, 마치 이건 엔돌핀의 그 진통, 모르핀의 100배인데 엔돌핀이 이런 엔돌핀의 그런 진통 효과의 4000배 정도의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이 다이돌핀이라고 하는 호르몬이랍니다. 그러니 근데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낮에는 이제 세로토닌이 나오는데 밤에는 이제 해가 들어가, 햇볕이 안 쬐음으로써 멜라토닌이 작용이 되고요. 이렇게 서로 상반되게 작용이 되어지는 것이 이제 세로토닌 영역이고, 세로토닌 호르몬에. 그러면 이제 여기 빨간색은 세로토닌, 옥시토신, 다이돌핀 이 세 개는 우리가 이제 명상적인 어떤 차분하게 안정을 취하고 어떤 평화로운 어떤 감사, 이런 사랑, 도덕, 신뢰, 어떤 깨달음, 감동, 이런 것, 이런 마음, 감정 상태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호르몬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파민이나 엔돌핀, 그 다음에 여기에 아드레날린, 그 다음에 코티졸 같은 이런 것들은 이제 안정과 감사, 행복, 이런 사랑, 도덕, 깨달음 이런 거 반대적인 어떤 좀 활동적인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나오는 어떤 그런 호르몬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좀 빨간 것과 좀 반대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아드레날린은 어떤 긴장을 하고 있을 때, 노르아드레날린은 어떤 분노하고 있을 때, 어떤 노르아드레날린이나 아드레날린은 어떤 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주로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나쁜 거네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런 노르 아드레날린이나 아드레날린, 코티졸, 그 다음에 엔돌핀 이런 것들은 어떤 우리가 삶을 영위하기 위한 행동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화를 낼 때도 있고 용감하게 그 긴장을 해야 될 때도 있고 또 그럴 때 분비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빨간색 이런 호르몬과 이런 엔돌핀과 노르아드레날린 어떤 코티졸과 이렇게 균형을 이루어야지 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 경락에 보면은 상화 그 소양 족소양 담경과 같은 어떤 그런 화를 내고 자기를 방어해야 되는 어떤 그런 때 필요하다는 거죠. 보면 우리가 이제 마치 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을 때 부교감신경이 항진되어질 때 이런 아드레날린과 코티졸, 그 다음에 엔돌핀 어떤 뭐 그런 것들이 도파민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고요. 좀 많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좀 반대로 그 부교감신경이 항진될 때 이 세로토닌, 옥시토신, 다이돌핀 이런 그 호르몬이 좀 많이 분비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수련을 통해서 부교감과 교감을 어떤 균형을 이루는 그런 수련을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추후에 말씀드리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호르몬도 좋다고 해서 이런 것들만 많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차피 모든 것은 다 적절하고 적당하게 균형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좋은 호르몬 자체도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로토닌의 두 얼굴, 앞에서 언급했듯이 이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이 세로토닌은 이 뇌에서는 안 만들어지고요. 이 몸에서는 너무 잘 만들어져서 탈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여기 TPH라고 하는 거 있죠. TPHI, 그 다음에 TPH2라고 하는 이것이 이제 그 트립토판 하이드록실라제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게 읽는다고 하는데, 이런 거에 의해서 몸에서는 세로토닌이 너무 많이 분비가 돼서 탈이고, 이런 TPH2의 작용에 의해서 머리에서는 너무 안 만들어져서, 못 만들어져서 탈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몸에서는 너무 많이 만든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 앞에서 안정적이고 안정적이고 감사함, 이런 차분하고 편안함을 너무 가져오는 그런 감정을 가져오는 그런 기분을 가져오는 호르몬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몸에는 살이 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세로토닌이 비만을 가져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머리에서는 너무 세로토닌이 안 만들어지니까, 세로토닌이 안 만들어지면 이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감사하고 행복하고 안정하고 하는 그런 기분을 가져오는 호르몬인데, 머리에서는 너무 안 만들어지니까 그걸 우울증이 온다는 거죠. 예, 세로토닌이 부족하니까. 그래서 이 뇌에서는 5% 정도밖에 안 만들어지고 주로 이제 95%가 몸에서 만들어지는데, 그래서 이제 우울증 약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 원리가 그 뇌에서 분비되는 이 5%의 세로토닌이 다시 재흡수가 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방해하는, 재흡수가 잘 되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약들이 우울증 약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5%만이라도 더 그 뇌에서 작용이 되도록 쓰여지도록 흡수가 안 되도록 하는 그런 약들이 우울증 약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때 여기에서 몸에서는 너무 잘 만들어지고 이 머리에서는 너무 안 만들어지니까 여기에서 이제 보면 이 안정적이라는 얘기죠, 몸은. 그래서 여기 미주신경 긴장증 내지는 이런 너무 안정적이고 안심을 하고 이런 호흡 위주로 이렇게 명상 위주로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더 몸은 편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몸은 반대로 이 머리에서 우울증 약이 재흡수, 세로토닌이 재흡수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한 그 약제가 우울증 약이라고 했듯이 여기에 몸에서도 이 세로토닌이 너무 잘 만들어지니까 오히려 안 만들어지게 할 수 있는 약제, 우울증 약과 같이 그렇게 하면은 이 비만이 해결된 갈색 세포라고 하는, 갈색 지방세포라고 하는 것들이 활성화되도록 이런 거 트립토판 hydroxylase 이런 것들이 잘 안 만들어지면 갈색 지방세포가 활성화되어져서 칼로리 소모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비만이 해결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몸은 여기에 이 교감신경이 항진될 수 있도록 운동을 해주고 좀 불안하게 해주는, 그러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아까 도파민과 또 아드레날린, 또 뭡니까? 그런 호르몬들이 분비되게 해주면 반대로 이 세로토닌이 줄고 그래서 균형이 맞아질 거 아니겠습니까? 이 몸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정신적인 뇌는 보면은 반대로 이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게 해주고 그런 이제 원리를 접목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서 여기서 설명드릴 수 있듯이 주로 이제 여기에서 국선도의 단전 행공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뇌의 default mode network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렇게 이제 제목을 달았습니다만은 이 미국의 마커스 레이클 교수가 어떤 다른 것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뇌 사진을 찍다가 발견한 영역이라고 보는데요. 이게 전두엽, 전전두엽, 측두엽, 두정엽, 이렇게 우리가 일상 뭔가 과제를 수행하고 있을 때 뇌가 활성화되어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히려 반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이 뇌가 활성화되는 영역의 바로 전전두엽, 측두엽, 두정엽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뭔 일을 열심히 하고 있을 때는 여기 위에 이렇게 그 사진이고, 뭔 일을 안 하고 있을 때, 그냥 멍하니 쉬고 있을 때 활성화되는 영역이 이 밑에 영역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왼쪽은 여기 뭔 일을 안 하고 있을 때가 되고, 이쪽은 열심히 뭔가 과제를 수행하고 있을 때는 오른쪽이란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명상이다 뭐 수련이다 했을 때 여기를 얘기하거든요. 이 전전두엽과 측두엽과 두정엽을 활성화시키는 쪽에. 그래 쉬고 있는 거죠, 멍하니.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내부 정보에 의지하는데, 이런 직감과 감정이 도드라지고 내부 정보에 의지하다 보면 환시환청이 너무 과해지면 환시환청으로 나타날 수 있고, 또 이런 것들이 더 지나치게 되면 정신분열증이나 ADHD 또는 이런 것들로 비만으로 흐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비활성화되어 뭔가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외부 정보에 의지하는데 사고와 감각에 주로 쓰고, 그 다음에 현재, 과거, 미래와 타인 연결이 무관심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이제 자폐증, 우울증, 알츠하이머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단전행공이라고 하는 그런 거를 통해서 이런 의지에 의해서 디폴트 모드를, 이런 잡념 모드라고 하는 거거든요. default mode network가 그냥 편안하게 아무 생각이나 떠오르면 떠오르는 대로 이렇게, 이거 이쪽은 깨어있음이고 이건 집중이고 그렇게 되는데, 이런 잡념 모드를 억제된 상태고, 이 단전호흡을 통해서 그 다음에 자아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 내부 어떤 떠오른 어떤 직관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유합하고 자아를 유지한 상태에서 나랑 하나를 이룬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인지적 사고로 전환하는 중용적 조절자로 이렇게 풀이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화가 되어져야 된다. 너무 이게 활성화되어져도 이것이 이제 이쪽으로 활성화를 강조하다 보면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는 거고요. 너무 많이 분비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래서 비만이 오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쪽으로 하게 되면 너무 예를 들면 머리는 이쪽에 뭔가 열심히 하고 있으면 사고적 어떤 뇌를 가졌다 그럴까요? 논리적 사고적인 논리적 뇌를 가졌으면 어떤 세로토닌이 분비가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뇌는, 머리는 이쪽 왼쪽으로 오고 몸은 오른쪽으로 가야 비만이 해결이 되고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됨으로써 우울증이 해결이 된다 하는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균형을 잡아야 된다. 우리는 자연적인 거와 인위적인 거의 균형, 중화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집중도 자연적인 집중을 이렇게 자연스러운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뇌에서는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되고, 그 다음에 또 너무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되어질 수 있는 하다 보면 어디 환시, 환청 어떤 그런 쪽으로 또 너무 빠질 수 있으니까 반대로 이제 인위적인 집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우선은 이제 이걸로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다 이 지난번에도 보여드린 그런 영상, 자료가 되겠습니다만은, 이것이 왼쪽이 이렇게 미주신경이, 즉 우리의 밑에 자율신경 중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인데, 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지면 안정적이죠. 여기 안정적이고, 이런 안심, 안정, 즐거움, 기쁨 이런 것들을 주로 하다 보면 그런 감정을 느끼게 되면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됨으로 인해서 더 비만이 온다는 거죠. 비만. 그래서 몸에서는 이런 쪽에 교감신경이 항진될 수 있도록, 긴장될 수 있도록 척추운동, 불안운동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선도에서 다시 말씀드리면 단전 행공을 하는데 행공을 해줘야 된다. 앉아서 편안하게 명상이나 호흡만 하는 게 아니라 척추를 중심으로 한 저항을 걸어줘야 균형이 잡혀서 비만이 해결된다. 세로토닌이 너무 과다 분비되는 몸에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정신적인 어떤 그런 건데, 이것들이 너무 이쪽으로 머리는 너무 사고 논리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열심히 뭔가 과제를 수행하게 되면 우울증에 빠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집중, 혼침에 너무 집중을 골똘하게 하다 보면 혼침에 빠지고, 이런 혼침이 현재, 과거, 미래, 타인과 연결이 어렵고 공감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지고, 이런 상태가 더 극대화되면 자폐증, 우울증, 알츠하이머로 가니까 이 우울증이 안 걸리려면 이쪽에 집중법을 써야 된다는 거죠. 각성 상태, 깨어있으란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집중법도 자연스러운 집중법, 어떤 인위적으로 막 잡아 돌리는 그런 집중법도 있거든요. 그런 집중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집중법을 써야 된다는 거죠. 편안하게 안정적인. 그래야 뇌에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된다. 그래서 이 우울증을 개선할 수가 있다, 없앨 수가 있다 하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 왼쪽과 오른쪽, 이 관법, 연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조화와 집중. 그래서 조화와 집중이 가운데가 중화가 아니겠습니까? 이 중과 화, 중화. 그래서 단전행공을 중화를 시키기 위해서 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육체적인 것은 우리 국선도 단전행공을 통해서 이쪽이 너무 넘쳐나니까 이쪽을 해주게 되고, 이쪽이 너무 넘쳐나면 이쪽을 해주게 되고, 이 정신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이쪽과 이쪽 전체적으로 중화를 이루게 하는 어떤 그런 원리로서 국선도 단전 행공이 기가 막히게 돼 있다는 거죠. 원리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러나 이게 너무나 예를 들어서 주식으로 친다면 저평가된 주식이라는 거죠. 이게 국선도가 너무 안 알려졌고 사람들이 너무 모르고, 우리 국선도를 정작하는 사람들도 이런 것들을 그냥 본인만 그냥 하고 말아버리고, 그런 점이 좀 안타깝다. 너무나 좋은 수련법이다. 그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해서 이러한 그 우울증 또는 이런 그 비만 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런 그 위산과다, 위궤양암, 테타니, 왜 미주신경 긴장증이 되면 이런 질병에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교감신경 긴장증이 되면 당뇨, 고혈압, 동맥경화, 뇌일염, 이런 것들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수련법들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자폐증, 우울증, 알츠하이머, 정신분열증, ADHD, 우리나라가 이 우울증으로 OECD 국가 중에 1위입니다. 자살률이. 이 우울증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런 것들만 좀 안다면 하는 그런 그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로토닌의 두 얼굴, 세로토닌은 몸에서는 너무 잘 만들어지고 90%, 95% 이상, 그 다음에 뇌에서는, 머리에서는 5% 정도밖에 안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몸에서는 너무 잘 만들어지니까 좀 안 만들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쪽을 많이 교감신경을 긴장시켜주는 운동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뇌에서는 너무 안 만들어지니까 이쪽 어떤 집중이 아니라 각성, 즉 성성적적이라고 그러면 성성, 깨어있는 어떤 그런 집중법을 통해서 이렇게 균형을 맞춰줄 때 그 세로토닌 뇌에서는 많이 분비가 되고 몸에서는 많이 적게 분비가 돼서 어떤 행복감을 느끼고 몸에서는 비만이, 우울증이 해결되고 그 다음에 몸에서는 비만이 해결되는, 그래서 한 방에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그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